오늘은 양맛있는 닭가슴살 추천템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제가 다이어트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진짜 맛있어서 먹는 닭가슴살 추천템 세 가지를 엄선을 해봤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허닭의 곤약볶음밥, 그중에서도 닭갈비 맛입니다. 이거는요, 제가 지금 몇 달째 곤약볶음밥을 점심으로 먹고 있거든요. 진짜 다양한 브랜드의 다양한 맛들을 먹어봤는데 그중에 허닭의 닭갈비 맛이 최고입니다. 김치, 닭갈비, 새우, 소불고기, 카레, 깍두기, 불닭, 야채, 갈릭, 간장, 계란 이렇게 10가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중에 닭갈비 맛이 저는 제일 맛있었고, 왜 이걸 1등으로 뽑았냐면 매일 점심에 이걸 먹는다? 좀 질리더라고요. 한 두 번만 먹어도 물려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근데 닭갈비 맛은 맨날 맨날 먹어도 맛있고 좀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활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그냥 먹는다. <laughs> 두 번째는 쌈을 싸 먹는다. 아니면은 뭐 계란 후라이 올려 먹는 것도 되게 기본이고, 뭐 세 번째는 김에 싸 먹는다. 삼각김밥을 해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양배추를 엄청 얇게 채 썰어가지고 위에 얹어서 같이 퍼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양배추도 크게 썰면 맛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허닭볶음밥 제일 맛있었던 게 파기름을 동봉해서 넣어주거든요. 그냥 그릇에다가 해동하지 않은 냉동 상태 볶음밥 넣고 전자레인지 돌린 다음에 마지막에 그냥 파기름 쭉 짜가지고 이렇게 비벼 먹습니다. 강력 추천! 두 번째, 빠밤! 맛있다게 한 끼 만두 짬뽕 맛입니다. 닭가슴살 간식들이 또 어마어마하게 다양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만두. 일단 저의 만두 취향은 고기 김치 중에는 무조건 김치. 고기 만두는 한두 개만 먹어도 조금 질리더라고요. 근데 짬뽕 만두를 먹는 순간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 말씀드렸죠? 다이어트 물론 하고 있긴 하지만 저는 다이어트 때문이 아니고 진짜 맛있어서 <laughs> 먹어요. 맛있는데 기왕이면 조금 더 건강하게 우리 몸에 부담스럽지 않게 밀가루 줄여서 탄수화물 줄여서 먹을 수 있다? 그렇다면 이걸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기, 김치, 갈비, 짬뽕 네 가지 맛이 있었거든요. 근데 짬뽕이 제일 맛있어요. 김치 그냥 막 그렇게 감동을 주지는 못했어요. 근데 짬뽕? <gasps> 너무 맛있다. 이거다. 맛있다게 짬뽕만두? <laughs> 진짜 맛있다. 세 번째, 닭가슴살 자체를 추천드리려고 하고요. 맛있다게 소스 닭가슴살 짬뽕 짜장입니다. 아무리 사 먹어도 그 기본 닭가슴살은 맛이 없어. 그래서 그나마 뭐 닭가슴살 스테이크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야채 이런 거 같이 넣고 다져서 만든 스테이크 이런 걸 먹기는 했는데, 그냥 그래, 안 되겠다. 소스 닭가슴살을 먹어야겠다 하면서 소스 닭가슴살도 제가 진짜 엄청 많이 먹어봤어요. 약간 뭐라 그럴까? 그냥 인스턴트 먹는 맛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맛있다게 짜장이랑 짬뽕은 짜장이랑 짬뽕을 먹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소스 통 닭가슴살이랑 소스 닭가슴살이랑 그리고 소스 스테이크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그중에 스테이크는 그냥 그랬고 소스 통 닭가슴살은 이상하게 전자레인지만 돌리면 소스가 다 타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조리법을 잘못했나? 이게 닭가슴살 조리를 할 때 그냥 냉동 상태에 있는 걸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조리하는 게 있고 꼭 해동을 해서 조리해라 라는 게 있거든요. 그 패키지에 보면 다 써있는데, 그래서 처음에 냉동 상태에 있는 걸 데웠는데 소스가 진짜 다 탔어요. 그래서 해동을 시키고도 해봤거든요. 근데도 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너무 통닭가슴살이다 보니까 안까지 열 전달은 안 되는데 아무래도 소스는 쉽게 타잖아요. 그래서 금방 타버리는구나 싶어서 솔직히 좀 실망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맛도 그냥 그랬거든요. 근데 이걸 딱 먹는 순간 지금 내가 중국집에 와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요 주먹만한 한 조각으로 배가 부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역시나 양배추 채 썬 거 있잖아요. 최대한 얇게 채 썬 거랑 같이 비벼 먹으면 그냥 진짜 짜장면을 먹는 것 같은? 뭐 곤약면 같은 걸 넣을 수도 있고, 나는 그냥 뭐 소면을 넣거나 그냥 면 조금 뭐 납작당면 같은 것도 좋고 뭐 그런 거 넣어서 같이 먹으면 그냥 짜장면 뚝딱입니다. 그래서 저는 소스 닭가슴살 중에서 짜장이랑 짬뽕을 강력 추천드려요. 네, 이렇게 제가 진짜 엄선하고 또 엄선한 양 맛있는 닭가슴살 <laughs> 추천템 세 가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진짜 여러분 다이어트 안 해도 그냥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제가 또 오늘 컨텐츠 반응 괜찮다면 다음으로 제가 정말 맛있게 먹었던 다이어트 간식 혹은 빵! 다이어트 할 때 우리 빵순이들 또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빵 추천 특집 이렇게 두 가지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어떤 컨텐츠를 먼저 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아이를 먼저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